จะได้พบอะไร คงมีคำถามมากมาย
내일이란 노래야.
รู้ว่าพรุ่งนี้จะเป็นอย่างไร
내일은 어떨지 몰라.
시코드를 계속.
เราจะได้พบความสุข
내일은 사랑이 올.
หรือเราจะต้องทุกข์เท่าไร ถ้าไม่เป็นเหมือนที่เราตั้งใจ พรุ่งนี้ ถ้าหากจะเจอปัญหา ให้โอกาส ให้ผ่านเรื่องใน
원하지 않는다.
한번 더 해봐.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 내일은 우리는 무엇을 만날지 또 우리에게 많은 말들이 다가옵니다. 그러나 내일 많은 일이 있어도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. 몰라요. 나는 몰라요. I don't know. 내일 내가 행복을 만날지 안 만날지 몰라. 얼마나 힘든 것이 얼마나 될지도 몰라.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결심을 해야 됩니다. 내일은 다 우리에게 어떤 일, 어떤 문제가 우리가 닥쳐온다 하면 우리는 맡기면 돼요. 맡기면 돼. 예수께 맡기면 돼. <laughs> 이런 뜻이야. 이렇게, 예? 믿음을 달라고 예수께, 인도해 달라고 예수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왕자의 마음을 주면 된다.
아멘.
예수님께 우리를 남탕 인도해준다.
더 부탁합니다. 한 곡 더 부탁합니다. 앵콜.
이렇게 잘 어우러지는 하모니가 이루어지니까 너무너무 그냥 은혜스럽네.
하나 둘. 다시 앵콜. 다시 한 곡 더. 한 곡 더 부탁합니다.
너무 행복해요. 언제나 오래 참고.
정말 멋있어. 엄청 행복해지네.